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준이 이찬이 티비예요.
유진찬 티비예요.
오늘은 박물관에 왔는데 뭔가
오늘은 오늘은 저기 저기 보세요. 저기 저기 엄청 커.
아빠랑 어디로 왔는데 뭐죠?
여기
케이블카. 케이블카라는 왔는데 저희도 여기가 언제 와본 적이 있는 것 같은데 기억이 잘 안 나네요.
그 여기 그때 저 아파 저 저희 아빠랑 어디 놀러 갔을 때 한번 타본 적이 있는데 몇 살 때 타봤는지 잘 모르겠네. 일단
그러면은 당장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고고고싱!
여러분 지금은 지금 결제하는 데로 왔는데
네, 발.
저희도 잘 모르겠어요.
아.
지금은 많이 무서운 상태라 저도 잘
네, 원주 시민인데 증빙을 뭘로 해야 돼요?
지금은 키, 티켓을 받고 올라가는 중입니다.
같이 가자. 같이.
따라라라. 와, 다 보인다. 안녕. 지금 무서운 느낌이 자꾸 나고 있어요. 하풍구가 있어요. 위를 보시죠. 지금 하풍구가 장난 아니에요. 뭐죠? 아빠 진짜 맞아요 이게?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잠깐만. 어이? 왜 그래?
아빠 이거 물고기 할 수 있나봐요. 물고기 뭐예요?
어? 아빠 이거 꺼졌어요. 아빠 물고기 할 수 있나봐요.
뭐예요, 물고기?
여러분 물고기 진짜 물고기인가봐요. 와, 완전 완전 체키골.
와, 갑자기 무서워졌대 뭔가?
여기 물고기 귀엽죠? 여러분 저희 이제 아이스콜레 드릴게요. 고고!
두 번째로 타는 중.
따라라라 따라라. 올라왔어 올라왔어.
조용히 해야 돼.
여러분 올라왔어요.
자, 또 올라가야 돼.
한 거지.
잡아줘.
여러분 진짜 너무 힘듭니다. 지금 다리가 너무 아파요. 그리고 차를 너무 오래 타가지고 그리고 차를 너무 오래 타가지고 진짜 너무 멀미 나요. 멀미.
하지만 이제 왔으니까 안심해도 됩니다. 여기 어떤 거 타고 갈 거예요? 여러분, 진짜로 대박.
기다려. 기다려.
여러분, 이렇게 생겼습니다. 와, 진짜로 대단하지 않아요? 진짜로 대단하고 그럽니다. 짱 무서울 것 같아요. 지금 짱 무서울 것 같아요.
아니, 짱 안 무서울 것 같은데 저 저는 제일 용감한 남자입니다. 체크.
체크 아니야.
엄마, 출발.
이거 사진 찍고 나야겠네.
아빠, 아빠,
여러분, 여기 봐봐요, 여러분. 와, 진짜. 여러분, 진짜 이거 진짜 대단해요. 근데 아까 우리 여기 아래로 가는 거예요? 위로 갔다가 돌아오는 거예요? 나 무서운 느낌이야. 나 무서운 느낌이 들었어, 갑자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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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예, 우리가 간다. 어, 이거 아래 간다. 아, 이거 아빠, 저거 너무 예뻐요. 근데 그 전에 우리 차 보고 갈까? 아니, 저기 저기. 그럼 아빠. 그럼 차가 다 돌아다니는 거야. 그럼 아빠 저희가 지금 놀러 이게 우리 어디로 내려? 아, 재밌다. 어, 여기다, 여. 아, 여기다. 한 번이라도 빠지고 진짜 힘들 것 같아. 아, 아빠 여기서 한 개로 가.
엄마, 엄마, 뽀로리야.
아, 그냥 옛날에요? 이거 뺐어요? 옛날에 이런 게 있었어요? 근데 무서웠어요? 엄마 알아봐요. 진짜 솔직했어. 아, 똥물 왜? 아, 똥물 똥물 정말 싫어. 그냥 마시면 완전 토하겠다. 어! 아, 나 무서워. 아, 나 방금 여기서 아 두 번 찍었거든. 어, 악어. 이거 이거 악어 이거.
아빠.
악어. 아니, 빨리 가서 악어. 어, 악어 악어 저기 무슨 두 개가 있는 것 같은데 아까 이거 아, 악어. 어, 여기 늑대야? 늑대잖아. 늑대. 진짜. 어, 짱이다.
왕복이 경산이 계단 올라가는 게 계단 오백오십 개.
사막 두 개 정도 나 동물 가야지. 저, 저, 저 밑에 가서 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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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사람이다. 뭐야? 엄마, 아빠, 나무니까. 엄마, 저거 이거 호랑이 그거 색깔이에요. 어, 방금 나 자꾸 운동할 때마다
내리면
여러분, 드디어 도착했어요. 흔들흔들 다리. 진짜 걸음할 때마다 너무 무서워요. 심장 심장 걸려, 심장. 흔들 다리가 충격받아가지고 막 흔들릴 거잖아요. 그래서 진짜 위험하니까 뛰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뛰지 말라는 거죠.
운동한다, 운동.
가보자.
유찬.
같이 가야지.
애들도 가는데 무슨.
애들이니까 가는 거야.
출렁거리겠냐?
어때? 출렁거려?
아니요?
괜찮아, 같이 가자. 출렁거려. 괜찮아.
안 출렁거리는데? 엄마, 저희는 뭐, 저희는 아직 아홉 살이잖아요?
응.
그래서 목집이 안, 안 무거워가지고 출렁거리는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응. 그런 거야? 그러네.
육 학년 정도 되면은 흔들리겠죠?
괜찮아.
저기 위로 가야 돼요.
같이 가자.
저기 위로.
그래, 알았어. 천천히 가도 돼.
신발이요. 응? 안 돼.
신발 아파요.
신발이 아파요? 아, 안에 뭐가 들어갔나 봐요. 어, 죄송. 아. 어디가 아파?
이거 올 때도 이쪽으로 걸어와야 되는 건가?
아니, 절로 절로 와주세요.
아.
뭐야, 배야? 아빠, 배가 장난 아닌데요? 아빠, 이거 봐요, 배가.
오,
분수 분수.
어, 무서워.
분수예요?
약간 무서워.
아, 나 여기 떨어지면 나 그냥 죽어. 아월, 이거.
무서워 안 무서워?
안 무서워요. 어, 이제 좀 반주 온 것 같은데?
응.
어, 자꾸 흔들리는 것 같은데? 흔들려.
응.
흔들리는 게 좀 재밌네? 흔들려라! 재밌다! 재밌어요, 엄마.
우리 엄마랑 유담이는?
아빠, 재밌어요.
응?
재밌어요. 아, 영상 찍구나. 여러분, 이제 출렁출렁 다리가 지금 거의 다 안 돼. 진짜 다리가 아프고 그런데.
응.
왜 이렇게요?
여기
써요.
진짜 이거 이건 다 갈 수 있을까? 진짜 너무 기대돼요.
빨리 와.
그래가지고 저쪽 가야 돼요. 저쪽 저쪽 나무 나무 건물이 있는데 가야 돼요.
아니, 아파.
아빠 겁쟁이라서 그래.
진짜 차니주니 티비는 어려워 어려워.
아빠 겁쟁이.
근데 난 아빠랑 거의 똑같은 것 같아.
너 겁쟁이야?
그 저희 영상 찍는 거 보고 싶으면 동물원을 보고 끝까지 가보세요.
아무렇지도 않은데.
아, 출렁출렁한 게, 어, 그리고 여기 산 보세요. 산. 진짜 다리가 엄청 출렁출렁해요. <gasps> 여러분 다 왔어요? 진짜 이따가 또 만나요.
나왔다. 저희 바예요.
더 웃긴 건 여기가 흔들거리네.
응.
근데 원래 여기 이렇게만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이렇게 가도 돼?
아, 가도 돼? 이- 여기 일방통행이라고 써 있었는데.
못 가겠으면은 이제
아.
다리가
원래 여기 돌아가면 되는데.
다리가 너무 아파.
또 재밌게 가겠다. 엄마 아빠 둘 다 치사하게. 엄마 아빠만 치사하게 웃잖아. 치사하게. 아니 부자는 햇빛을 마시러 집에서 시원하게 집에서 에어컨 팡팡 틀면 진짜 좋아요. 또 가지고 제 핸드폰 또 이렇게 주고 제 핸드폰.
엄마, 시원하네요.
더 빨리 가면 진짜 빨리 가. 여기 보고 있네. 어, 다 있어. 아, 그래요? 엄청 내려가면 어, 창문 열려있는데 그때 원래 벌레가 들어가. 야, 모기는 아침에 활동해. 아침 땀이야. 그래서 모기는 밤에 활동해. 야, 아침에도 활동하죠. 모기는 다 활동해. 수영에서 모기는 벌레가 어, 갈매기다. 아까 전에 갈매기 보였네. 진짜.
엄마, 악어.
악어가 있어 여기? 진짜 여기 늑대가 아니고 강이야. 강이라니 모기 모기가 뭔 소리야? 진짜 너무 더워. 가서 저기 그냥 좀 내려가서 그냥 조금만 더. 나는 그래도 고기를 찾는다. 나는 고기 찾아야 돼.
이거 어떻게 맨날 에어컨 깜빡 했잖아.
아니 그거는 집에서 그쵸? 거의 찜질방에 있어야지. 그러면 니 덥다고 해서 아이스방에 있는 거야.
네,
자,
자.